여러분들 사월 초파일, 음력 사월 초파일이에요.
음.
이번 연도 윤달이 껴서 조금 늦을 수도 있는데 미리부터 신청을 받아요. 왜냐면 이게 홍수막이나 방생이랑은 좀 다르게 신당에 보유하고 있는 연등의 개수가 또 제한이 되어 있고 인등도 삼백 불로 한정적으로 제한이 되어 있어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여기 산신각 있잖아요.
네.
산신각 하늘에다가 또 비닐등도 별도로 신청을 받을 거예요. 왜냐하면 신당 내부라든지 인등은 또 비싸서.
음.
안녕하세요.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세월이 아까 이제 계속 얘기를 하셨지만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또 이제 그 또 이제 연등 행사가 또 이제
빨라요. 그쵸. 아, 연초에는 뭔 행사들이 이렇게 많은 거야. <laughs> 그쵸. 손님들 부담스럽게.
음.
어, 어김없이 찾아오고 있어요.
음.
돌아오고 있습니다. 뭐가? 사월 초파일.
음.
자, 사월 초파일. 자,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다들 알고 계시죠?
음.
음, 부처님 오신 날 하면 뭐가 제일 떠오르세요?
당연히 이제 뭐 연, 뭐 연꽃?
연꽃, 연등.
그쵸, 이제. 그쵸.
그쵸. 근데 왜 부처님 오신 날에 우리가 연꽃을 많이 달까요?
음, 글쎄 뭐 부처님 좋아하시는 거니까.
좋아하시는 거니까? 우리가 부처님 탄생불을 보면 연꽃 위에 탄생불이 있죠.
네. 음.
그리고 부처님이 열반에 오르실 때도 마찬가지고 도를 닦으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리고 어, 우리가 연꽃이라는 게 그 더러운 진흙탕에서 깨끗한 연꽃이 필 때 말 그대로 업장소원을 기원하는 문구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음.
말 그대로 우리 뭐 천수경이라든지 염불에서도 많이 나오죠. 도량청정무아해라고.
음.
어, 그래서 참 연꽃이나 부처님 오신 날에는 단순히 뭐 연등 행사뿐만 아니라 많은 의미들을 갖고 있어요. 무속인은 우리가 무속신앙이니까 토속적으로 부처님을 잘 모시지 않아요.
음.
그쵸? 근데 부처님 오신 날을 맥락을 잡고 연등을 다시는 분들, 인등을 다시는 분들이, 저 같은 경우는 약사여래 부처님이 계세요.
음.
우리가 관세음보살이나 약사여래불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석가모니 불, 아미타 불은 우리가 부처를 상징하잖아요.
음.
근데 관세음보살, 약사여래 보살은 이분들은 왜 보살일까? 이제 보살 다음이 불이잖아.
음.
불 전 단계가 이제 보살이죠.
음.
근데 우리가 알고 있기로 관세음보살이나 약사여래 부처님 같은 경우, 특히 관세음보살은 무속인들 중에서도 많이 모셔요.
음.
근데 왜 모시냐면 원래 관세음불이었어.
음.
근데 관세음불께서 이제 인간 세상, 이 사바세계에 존속하는 사람들이 너무 피폐해지고 힘들게 살아가니까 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는 인간 세계 관여를 못해.
음. 음,
그러니까 당신 스스로를 불에서 부처에서 부처라는 직위를 쉽게 말하면 버린 거야.
음,
부처라는 직위를 버리고 보살이라는, 그러니까 보살 말 그대로 우리가 보살님 보살님 하잖아.
네,
말 그대로 사람들과 함께하는 보살이라고 자기 스스로를 낮춰서 이승에 내려오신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관세음보살 하면 뭐 하는 분?
음,
소원성취 이뤄주시는 분, 이렇게 우리가 알고 계시잖아.
그렇죠,
약사여래보살 하면 뭐야? 건강하게 해주시는 분.
그렇죠.
우리가 해수관세음보살 하면 물 맑혀주시는 분, 이렇게 보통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보살이란 칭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우리 무속에서 많이 섬겨요. 우리가 왜 관세음보살이나 약사여래보살 이런 분들을 왜 무속에서는 모실 수밖에 없냐면, 이분들을 우리가 칠성 신중의 일부라고 봐요.
음,
그래서 우리가 칠성굿을 할 때도 미륵, 석함, 그리고 절간에서 빌었던 대사, 스님이죠. 스님이라든지 산천에서 빌었던 중불사라든지 이런 분들은 보통 절, 부처님 아래에서 수양을 하고 공부를 하신 분들이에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 절에 가면 산신각도 있죠.
음, 그렇죠.
칠성각도 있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 무속과 부, 불교가 전혀 상반되는 부분이라면 절에도 산신각이나 칠성각이 없어야 해.
그렇죠.
그쵸? 왜 산신, 칠성, 용왕 이거는 우리가 토속 무속이잖아.
음,
절에랑은 사실 거리가 멀죠.
그렇죠.
근데 절간에도 그런 게 있죠. 무속에도 부처님을 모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부처님을 모시는 날 우리가 연등행사 혹은 인등행사를 진행하는데, 이 연등을 우리가 하늘에다 올리는데 천장에다 보통 매달잖아요.
음, 음,
연등을 이렇게 굳이 하늘에다 올려서 불 밝히는 이유가 뭘까? 여러분들 연등에 보면 전부 다 꼬리표에 여러분들 성함도 적혀있고 소원성취 내용도 적혀있고 뭐 업장소멸 적혀있고 하잖아요.
음,
그게 이제 여러분들의 방생에 우리가 예전에 풍등행사 했을 때 풍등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음,
여러분들의 소원을 올립니다.
네, 올립니다.
그쵸? 올렸죠?
네, 올렸죠.
<laughs> 열심히.
아, 열심히 올렸죠.
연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의 업장은 소멸을 기원하고 여러분들의 소구 소원을 하, 밤하늘 말 그대로 높은 곳에 우리가 비치해서 하늘에 잘 닿아서 볼 수 있으라고 우리가 의미상 천장에 붙여요.
음,
그래서 인등은 우리가 제가 이제 여기 부처님 오신 당에 인등을 이제 별, 별개로 만들었어요.
음,
제작을 해서 관세음보살 인등으로 삼백 불을 따로 맞췄어요.
음,
그래서 인등 행사도 따로 진행을 할 거고 연등 행사도 진행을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인등과 연등의 차이는, 연등은 여러분들의 소구소원을 올리고 업장소멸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개인 등 가족 등으로 우리가 표, 많이 밝히죠.
음,
근데 인등은, 이 관세음보살 인등은 나의 개인 소유야. 쉽게 말하면 이 관세음보살 인등의 불, 그 상을 여러분들이 이제 소유하는 거예요.
음, 음,
평생을 소유할 수 있게끔 혹은 일 년 동안 소유할, 내가 점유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거기 관세음보살 소원 성취를 기원하시는 분들 위주로 관세음보살 인등을 이제 게시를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할 거고요.
음,
연등을 늘 해왔던 행사라서 여러분들께 올해도 연등 행사, 인등 행사 여러분들 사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 어, 행사를 더불어서 이번에 진행을 할 겁니다. 우리가 뭐 부처님 오신 날의 연등은 부처님을 바란다라는 의미보다는 우리가 용왕님 제를 지낼 때도 연꽃을 많이 써요.
음,
연꽃에서 피어난다 그러죠. 그래서 용왕님도 연꽃에서 문을 열고 나오시거든. 그래서 이런 연꽃들이 의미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부처님을 모시지 않는 무속인들도 연등 행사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용왕님이나 용신님께 이분들을 물 맑혀달라, 혹은 우리가 모시는 불사나 칠성님, 미륵, 석함, 대사 할아버지, 이런 중불사 모시고 있는 이런 어르신들께도 이 사람들의 연등을 비춰서 발언을 할 수 있는 충분한 내용을 갖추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사월 초파일, 음력 사월 초파일이에요.
음,
이번 연도 윤달이 껴서 조금 늦을 수도 있는데 미리부터 신청을 받아요. 왜냐하면 이게 홍수막이나 방생이랑은 좀 다르게 신당에 보유하고 있는 연등의 개수가 또 제한이 되어 있고 인등도 삼백 불로 한정적으로 제한이 되어 있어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여기 산신각 있잖아요.
네.
산신각 하늘에다가 또 비닐등도 별도로 신청을 받을 거예요. 왜냐하면 신당 내부라든지 인등은 또 비싸서 삼십만 원도 누구한테 비쌀 수 있잖아.
음,
그러니까 절에 가면 오만 원 시킬 수 있는데, 근데 삼십만 원에도 비쌀 수 있고 누군가한테 뭐 오십만 원에도 엄청 비쌀 수 있고 뭐 십만 원에도 솔직히 비쌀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조금 많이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약소해도 산신각 위에 바깥에다가 외부 등을 달 수 있게끔 제가 별도로 해서 형편이 어려워서 매달 신청을 못 하셨던 분들도 이번에 할 수 있게끔 제가 좀 행사의 장을 좀 열어드릴 거고, 항상 신당의 내부, 선생님 저는 항상 성감도사 할아버지 앞에여야 돼요.
음, 음.
아, 선생님 저는 항상 불사할머니 앞에, 선생님 저는 송씨할머니 앞에 무조건 해주세요. 막 이런 분들 있거든요. 제 오래된 신도분들은 선생님 저는 장군님 앞에 이번 연도 너무 수가 사나웠어 막 이러면서 <laughs> 신감을 높은 신도분들은 항상 자기 자리가 있어 막.
네.
그래서 신당 내부에 좀 고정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리가 모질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 제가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당 내부, 부처님 오신당 내부, 그리고 부처님 오신당에 있는 인등, 산신각에 있는 좀 저렴한, 어, 연등까지 이번에는 좀 다양하게 제가 진행을 하니까 이번 부처님 오신 날 연등 행사, 인등 행사 신청하실 분들은 나와 있는 윤도령 번호로 문의 주시면 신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